안녕하세요, 이태건입니다. 1월 9일 에이치엘비전망 그리고 오늘 실시간 방송 요약해 보겠습니다. 우선 에이치엘비가 오늘 올라갔는데 여러가지 말들이 있죠. 제이피모간 다음 주 어쩌고 있는데 그런 것들보다는 제가 생각했을 때 에이치엘비가 지수기 때문에 오늘 지수를 올리는 날이라서 에이치엘비가 올랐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오늘 옵션 만기이기 때문에 지수를 좀 급등을 시켜서 마무리된 것 같고, 이란 여파가 좀 마무리되는 흐름이라 가지고 지수도 좀 올랐다 보여집니다. 당장 내일부터 또 지수가 어떻게 될지 알 수는 없어요. 이대로 계속 올라갈 수도 있고 빠질 수도 있다. 근데 지수가 만약에 빠지면 또 에이치엘비가 흐름이 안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박스권 10만원부터 11만 한 5천원 이 정도에서 계속 박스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를 탈출해야 방향이 나옵니다. 아시겠죠? 위로 올라가야 11만 5천원을 넘어가야 위쪽으로 방향이 보일 거고요. 10만원이 깨져야 아래쪽으로 방향이 보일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방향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계속 그냥 횡보하면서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 하지만 차트상 구름대를 본다면은 저는 이게 후행 스팬이 이탈하고 계속 구름대 아래에서 머물기 때문에 이 종목이 올라오더라도 구름대 저항을 막고 빠지지 않겠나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한 12만 5천원, 최대한 13만원 정도. 그래서 12만원부터 13만원 이 구간에서는 대응을 정말 잘해야 됩니다. 여기서 대응을 잘못하면은 다시 빠지거나 혹은 급등하는데 물량이 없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내가 분할 매도를 어떻게 할 거냐, 그리고 혹은 매수를 할 거냐, 이런 부분들도 여기서 이제 결판이 납니다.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흐름이 하락 후에 상당히 오랜 기간 쉬었고 반등을 하더라도 좀 조정이 나오면서 다시 올라가거나 이런 어떤 흐름들이 나와줘야 된다라고 보여지고, 분봉에서의 대응이 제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봉에서 대응은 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분봉에서 대응이 필요하다 말씀을 드렸고, 분봉에서 구름대 뚫고 올라올 때가 매수 자리가 되면서 올라갔고요. 단기 고점이고 다시 눌림을 주고 전고점에서 또 밀리고 다시 여기서 계속 눌림을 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 분봉상에서 후행 스팬이 좀 이탈하면서 빠질 줄 알았는데 다시 한번 또 올라오고 있죠. 이게 지금 계속 변동성이 커지고 있어서 그런 거고, 결국 분봉상에서도 여기를 강하게 한번 돌파하고 눌림을 주면서 구름대가 이렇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한번 올라가면은 13만원, 14만원 이렇게 도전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 분봉에는 이런 흐름이 나와줘야 되는 거고, 지금 일봉에서는 좋지가 않은 겁니다. 제가 보는 그림에서는 그렇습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보게 되면은 이 종목은 그래도 잘 지켜주고 있네요. 여기서 일단 25,000원을 잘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한번 올라갈지를 봐야 되겠네요. 3만원을 뚫고 올라가면은 한 35,000원까지도 갈 수 있겠죠. 근데 이런 부분들은 이제 단기적인 어떤 기술적인 부분이고, 갑자기 에이치엘비 어떤 호재가 나온다거나 어떤 논문이 나온다거나 그런 부분들은 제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기대하는 분들은 계속 길게 장기적으로 봐야 될 수밖에 없고, 밀리더라도 어쩔 수 없이 가져가야 되는 겁니다. 결국 FDA까지 가져가는 전략이 계속 유효한 거죠. 하지만 여러분이 모든 걸 여기다가 투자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 종목에 모든 걸 올인하면은 이 종목이 안 됐을 때 혹은 이 종목이 내려왔을 때 더 살 수가 없다는 거죠. 안 내려오고 가면 좋겠지만 내려왔을 때는 더 사야 되는데, 내용이 좋으니까 더 사야 되는데 돈이 없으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너무 욕심내지 말라는 뜻입니다. 자, 오늘 매매를 한번 복귀해 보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파루를 말씀드렸는데 체시스가 더 좋았고 체시스는 상 갔다가 밀렸기 때문에 한 7% 정도 수익이 났고, 제가 체시스랑 파루를 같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시초가부터 매수 의견을 드렸고요. 매수 의견을 드렸고 그 다음에 수익 나서 한 4% 컷을 했습니다. 거의 최고가였고요. 하루 종일 밀려서 매매 뭘 보지 않았습니다. 장막판에 좀 볼까 했는데, 이때쯤에 좀 볼까 했는데 써니를 매매했고요. 그래서 써니는 매매를 어떻게 했냐면은 여기서 이제 입질을 좀 했다가 가는 줄 알았는데 밀려버렸어요. 그래서 여기서 컷을 할까 하다가 더 샀는데 안 되죠. 예, 안 돼. 그래서 여기서 컷을 하고 컷을 하고 남아있는 거는 여기 다 팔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써니는 오늘 손절했다. 한 2% 정도 손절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매수할 때부터 비중을 좀 적게 해라, 한 개만 가지고 연습해라, 이런 말씀을 드린 종목이니까 이런 종목들로 손실을 좀 크게 보면 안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욕심이 있으니까 또 손실을 크게 볼 수밖에 없는데, 다음에도 이런 종목 있으면은 너무 욕심 내지 마세요. 너무 욕심 내지 말고 항상 손절 금액을 정해두세요. 내가 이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이렇게 사고 더 샀는데 내 손실 금액이 특정 금액 이상 넘어갔다. 뭐 20만원, 30만원 넘어간다. 이러면 더 사지 말고 여기서 비중을 절반 줄이고, 내려오더라도 보고 있다가 여기서 내가 팔 때 또 비중 줄이고, 제가 다 팔 때 전량 매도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종목은 이제 디앤씨미디어가 좋았어요. 제가 디앤씨미디어 계속 좋게 보는 종목이죠. 그래서 올라올 때 매매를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19,000원에 사라고 했고 살 기회를 많이 줬습니다. 살 기회를 많이 주고 기관 매수가 들어오면서 슈팅이 나와서 청산했고요. 이 종목은 오늘 기관 단주가 강하게 들어와서 오랜만에 지수가 좋으면서 기관 단주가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오늘 3개가 있었는데 셋 다 수익이 잘 났고요. 싸이맥스 같은 경우도 기관 단주가 있어서 저는 이 종목에 거의 풀베팅 말씀을 좀 드렸고, 이 종목도 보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풀베팅을 하면은 충분히 수익이 잘 나는 거죠. 2% 컷을 할 수 있거든요. 예. 5장에 더 가는 거는 지수가 좋기 때문에 5장에 더 가는 겁니다. 이런 것까지 제가 수익을 낼 수는 없다. 그 다음에 젬백스도 이 종목도 컷을 했는데 5장에 갔어요. 5장에. 그래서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 여기서 청산하고 나왔는데 더 갔고 5장에 더 가버렸어요. 이런 것까지는 제가 뭐 다 수익을 내지 않습니다. 제가 먹을 수 있는 그 구간에서만 수익을 내고 욕심을 안 냅니다. 아시겠죠? 어차피 내일 또 하면 되니까. 네. 그리고 이 종목도 짧게 2%가 나왔는데 밥 먹을 때 매매가 돼가지고 사서 컷하고, 이때는 제가 취소를 못 해가지고 체가 돼가지고 컷을 했습니다. 이때도 좀 더 올라오긴 했네요. 네. 그래서 오늘 매매는 이 정도 한 것 같고, 좀 아쉬운 종목들이 오늘 많이 있었어요. 제가 현대에너지도 매매를 했어야 되는데 이거를 매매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현대에너지 솔루션을 이때 보고, 이때 샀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을 지금도 하고 있고, 이게 보이는데 못 사는 거는 저는 너무 아쉬워요. 제가 못 사서 안 아쉬워하는 것들도 많죠. 근데 이런 수급이 뻔히 보이는데 제가 못 샀기 때문에 너무 아쉬웠다. 보게 되면은 투신이 많이 샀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놓치면 안 되는데 오늘 놓쳐서 좀 아쉽고, 근데 말씀은 드렸습니다. 그죠? 500원대 사서 700원, 800원에 팔면 된다 말씀을 좀 드렸던 종목이고, 테크윙은 뭐 기회를 안 줬습니다. 그래서 못했고, 이런 종목들 제가 지금 불러드린 종목들을 이제 앞으로 계속 잘 봐야 됩니다. 왜냐면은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유진테크가 오늘 올라가잖아요. 오늘 올라가죠. 그러니까 이 수급주들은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절대 쉬지를 않습니다. 지수만 올라가면 이렇게 SFA도 올라가듯이 계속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수급주들 한번 잘 보고, 그 다음에 일신석재는 수급주는 아닌데 오늘 느낌이 와서 이걸 한번 매매를 했어야 되는데 또 놓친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좀 상당히 아쉬웠습니다. 여기서 이제 눌림을 줬고 여기서 한시 땡 하고 출발했는데 돌파하는 거를 보고 여기서 잡았어야 되는데 제가 못 잡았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갔다가 밀리는 건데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쉬운 종목도, 근데 이런 종목들은 이제 수익을 뭐 크게 볼 생각이 없기 때문에 비중을 많이 안 들어갑니다. 써니도 마찬가지고 비중을 많이 안 들어가니까 크게 아쉬움이 없고, 아까 말씀드렸던 현대에너지솔루션 이런 종목들이 제가 비중을 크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걸 못 산 게, 그러니까 제가 이때 못 산 이유는 지수가 오늘 올라갈지에 대한 확신이 없었습니다. 만약에 그런 확신이 있었다면은 오늘 이거 사버렸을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지수가 지금 투신이랑 외인이 양매수하면서 올라갔죠. 그러니까 투신이 매수하니까 종목이 드디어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투신 매수장에서 종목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올 수 있으니까 장중 실시간 방송을 꼭 들어오세요. 그래가지고 제가 매매한 종목들, 강하게 베팅한 종목들을 꼭 따라서 매매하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실시간 방송은 매일 하고 있습니다. 장중에 8시 50분부터 보통 방송장을 열고요. 8시 반에 열 때도 있습니다. 아침에 일찍 열고 3시 반까지 종목들을 봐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궁금한 종목 있으면 들어와서 물어보시고 매매도 한번 따라 해보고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내일도 방송 있으니까 꼭 참여해보기 바랍니다.